자, 이번 시간에는 핵산의 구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핵산은 우리가 알고 있는 DNA, 그리고 RNA를 이야기하죠. 자, 핵산의 구성 성분 설명할 수 있다. 화학적 특성. 화학적 특성으로는 화학적 특성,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분자 구조는 어떻게 되는지 살펴볼 거예요. 그리고 다양한 DNA 구조가 어떻게 이제 밝혀졌고, 어떤 패턴의 DNA 구조가 있는지 살펴볼 겁니다. 자, 먼저 우리가 알고 있는 DNA와 RNA의 구성 성분부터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DNA, RNA는 우리가 알고 있죠? 인산, 그 다음에 당, 염기가 1대1대1의 비율로 뉴클레오타이드로 이루어진 아주 기본 단위체가 되겠습니다. 인산은 뭐 DNA, RNA 모두 가지고 있죠. 자, 당은 이제 DNA는 deoxyribose예요. Deoxyribose. Deoxyribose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RNA ribose를 가지고 있고. 자, 근데 ribose가 여기 있는 여기 당이거든요, 당. 여기 그림에 있는 여기 당은 ribose예요. 근데 ribose에 있는 2번 탄소에 원래는 OH가 존재하는 게 ribose인데, 이게 deoxy 됐죠? 2번 탄소에 OH가 deoxy 됐죠. 즉, O만 사라지고 H만 남아있는 상태를 deoxyribose로 합니다. 자, 염기는 아데닌과 티민이 이중결합을 하고 있고, 구아닌과 사이토신이 삼중결합을 하고 있고. 자, RNA는 단일 가닥이기 때문에 아데닌, 티민 대신에 우라실이 들어가 있습니다. 구아닌, 사이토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염기를 우리가 이제 퓨린과 피리딘, 퓨린, 피리딘 계열로 구분하는데, 퓨린은 아데닌과 구아닌, 고리가 두 개예요. 고리가 두 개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pyrimidine은 확, C, U, T, 죠. 시토신, 우라실, 티민이 피리딘, 고리가 몇 개가 한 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polynucleotide의 구조를 살펴보면, 자, polynucleotide라는 거는 이제 폴리머죠, 폴리머. 긴 중합체. 폴리머. 폴리는 이제 폴리머라는 폴리머. 중합체. 중합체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뉴클레오타이드는 뭡니까? 기본 단위체죠. 기본 단위체. 인산, 염기가 1대1대1의 비율로 연결됩니다. 자, 이게, 중합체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냐면, 여기 나와 있는 3번 탄소의 OH기하고, 여기 이제 OH기가 있어요. 그 다음에 당에 있는 5번 탄소하고, 이렇게 인산하고 에스테르 결합을 해요. 물 한 분자가 빠져나오면서 에스테르 결합을 하는데, 이 에스테르 결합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래서 phosphodiester 결합을 통해서 당 골격이 연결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마지막 phosphodiester 결합에 참여하지 않고 인산, 3인산, 이걸 자유 3인산이라고 불러요. 자유 3인산을 5' 말단, 5' 인산 말단이라고 하고, 마지막에 3번 탄소죠. 3번 탄소에 원래는 하이드록시기, OH기가 이제 알코올기죠. 하이드록시기가 존재해야 되는데, 말단, 에스터 결합에 참여하지 않는 열려있는 그 하이드록시기를 3' 말단이라고 부르죠. 자, 그리고 나서 중간중간에 여기 1번 탄소에, 여기 1번 탄소, 1번 탄소에 염기가 연결되어 있어요. 아데닌, 그죠? 퓨린 계열이죠? 고리가 이제 하나, 두 개, 고리가 두 개 있고, 시토신, 피리미딘, 구아닌, 퓨린, 고리 두 개 있죠? 그래서 이렇게 티민, 이런 식으로 염기가 1번 탄소에 배열이 되어 있어요. 이게 이제 polynucleotide 구조가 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면, 예전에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방금 배웠던 polynucleotide의 어떤 구조가 아니라, tetranucleotide 모델이 이제 이론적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었어요. 1940년도 얘기죠. 1940년도 얘기. 그래서 DGMP, deoxy죠. GMP, monophosphate, DCMP, 그 다음에 DTMP, DAMP, 아데노신, monophosphate, deoxy, deoxy, thymine, tri, monophosphate, 티민, 티민, 구아닌, 시토신. 이게 이렇게 tetra, 네 개의 모양으로 존재한다라고 되어 있었는데, 결국은 이렇게 tetranucleotide 모델의 어떤 이론의 문제점이 뭐냐면, 네 종류의 염기가 같은 배열로 존재해야 되지만 실제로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에서 이제 이론은 탈락되게 되고요. DNA 이중나선 구조의 어떤 모델이 이제 들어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왓슨과 크릭에 의해서 DNA 이중나선 구조가 발견이 됐는데요. 그 전에 샤가프라는 학자가 샤가프 법칙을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아데닌과 티민이 이중결합, 구아닌과 사이토신이 삼중 수소결합을 하고 있는데 이 이중가닥의 어떤 이 수소결합의 어떤 비율을 따져봤더니 요게 이제 퓨린, 여기는 피리미딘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퓨린 계열의 염기의 합과 피리미딘의 계열의 염기의 합이 같다. 이게 이제 샤가프 법칙이에요. 이 법칙에 의해서 이제 왓슨과 크릭이 이제 머리 쪽을 상상을 하게 되는데 결국은 완전적인 어떤 결정적 실험적 결과를 제시했던 게 프랭클린이 되겠습니다. 프랭클린이 X선 회절 사진을 찍게 되고 그게 공통적으로 3.4 나노미터 간격으로 동일한 패턴이 반복되더라는 거죠. 그래서 요 3. 나노미터 이 패턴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더라. 여기 작은 놈, 그죠? 우리가 이제 minor group, 큰 놈은 major group으로 하는데 1.2 더하기 2.2 하면 얼마입니까? 3.4죠. 요 패턴이 계속 돌아가면서 반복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중심축을 놓고 오른쪽으로 회전하는 모양으로 띄고 있습니다. 즉 반시계 방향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DNA 구조가 이렇게 틀어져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당 인산 골격이 있죠? 얘는 음전하 마이너스를 띠고 우리가 이제 골격이라고 하는데 이거 바깥쪽에 존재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보면 작은 홈과 큰 홈이 있잖아요. 큰 홈이 좀 상대적으로 많이 열려있고 간격도 2.2 나노미터고. 그래서 뒤에서 배우겠지만 이 큰 홈에는 어떤 화학적 정보가 풍부해요. 화학적 정보. 화학적 정보가 매우 풍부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결합이 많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수소 결합이 일어나려면 공여체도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수용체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수소결합의 공여체와 수용체가 모두 이 큰 홈에 많이 존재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소수성 결합이라고 하죠. 소수성, 소수성, 반데르발스, 소수성기 결합에 담당하는, 즉 메틸기의 결합도 이 큰 홈에서 주로 일어나고 있어요. 자, 다음 페이지로 가보면 이제 다양한 DNA의 어떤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왓슨과 크릭이 발견한 이 B형 폼, 전형적인 B형 폼이죠. DNA. 그래서 B형의 DNA 폼은 살아있는 세포에서 관측된다고 추정을 하고 있어요. 명확하게 얘기를 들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오른쪽 방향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고 있고 하나의 어떤 3.4 나노미터 이 간격의 패턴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A형 DNA는 이 살아있는 세포가 아니라 죽은 세포죠. 탈수 처리를 한 후에 DNA를 염색해서 봤더니 이렇게 쭈그러든 모양새죠. 근데 패턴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오른쪽으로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고 있고 수소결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Z형 DNA는 이제 특별한 케이스고 학자들이 좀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높은 염기라고 되어 있는 높은 염도, 높은 염도, 높은 염도 상태에서 우리가 보면 아데닌, 티민, 구아닌, 사이토신 4개 염기가 존재하는 게 아니라 구아닌과 사이토신의 어떤 삼중 결합을 하고 있는 염기로 계속 반복되는. 그래서 당 골격이 계속 Z자로, 지그재그로 Z자로 이렇게 만들어진 형태가 Z 폼인데 대부분은 없어요. 이런 폼들은 특별한 케이스고. 그러다 보니까 회전 방향도 왼쪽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하고 있죠. 시계 방향으로. 이런 폼이 다르다라는 것을 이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DNA의 어떤 구조와 패턴들을 살펴봤고요. 앞에서 한 가지 더 선생님이 이야기를 하면 결론적으로는 DNA가 이렇게 이제 이중 나선 구조다 보니까 방향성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한쪽은 5 프라임, 한쪽은 3 프라임, 그리고 한쪽은 5 프라임, 3 프라임 이렇게 역평행 구조를 역평행 구조로 서로 만나 있다. 방향성 중요합니다. 방향성. 자, 문제를 좀 풀어봅시다.
자, DNA를 구성하는 두 쌍의 뉴클레오타이드, 두 쌍. 뭐, 표는 150쌍의 뉴클레오타이드를 구성된 이중가닥을 나타냅니다. 자, 요거는 이제 150쌍입니다. 얘는 그냥 두 쌍의 뉴클레오타이드입니다. 보이죠? 여기 보니까 이중결합 두 개는 아데닌, 티민, 아데닌, 퓨린, 티민 나옵니다. 바로. 삼중결합이래요. 그죠? 삼중결합이 구아닌, 사이토신 나옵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 아데닌이 티민인지를 쉽게 요거 가지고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적으면 되겠죠? 디귿이 사이토신입니다. 그리고 리을이 구아닌. 기역은 티민, 리을은 아데닌, 티민, 아데닌, 그 다음에 사이토신, 그 다음에 구아닌. 이렇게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150쌍의 염기 조성이라고 했으니까 1과 2니까 이중가닥이 서로 다른 거죠. 1이 있고 1이 있고 2가 있어요. 여기도 1도 이렇게 방향이 있어요. 5 prime, 3 prime, 이렇게. 2도 마찬가지고 2도 3 prime, 네, 이렇게 구조로 이루어져 1과 2의 이중가닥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으니까 염기 조성을 나타내는 것이다. 자, 근데 이걸 어떻게 풀면 되겠습니까? 150쌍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도 150개 쌍이죠. 쌍이에요. 이게 한 쌍이에요. 한 쌍. 이게 150개가 있으니까 총 염기는 몇 개가 있는 거예요? 총 염기는 300개가 있는 거예요. 300개. 얘도 마찬가지죠. 얘도 300개가 있는 거예요. 또 원 같은 경우는 300개 중에 2분의 3이잖아. 그러면 이제 나눠보면 총 5로 300을 나누면 60이 되니까 비율이 어떻게 되냐면 원 같은 케이스는 여기 보면 티민 더하기 아데닌의 사이토신 더하기 구아닌이 총 300개 중이니까 120분의 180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각각 몇 개가 되는 겁니까? 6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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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0개가 되는 겁니다. 이해했죠? 그 다음에 2는 어떻게 되냐면 2는 2분의 1이니까 3으로 나누죠. 3으로. 그러면 100개씩이 되겠네요. 3으로 나누면 100개. 그러면 200분의 100이 되겠죠. 200분의 100, 2분의 1이니까. 그렇게 되면 여기 써볼까요? 이렇게 되면 G, C 플러스 G분의 사이토신분의 구아닌, 티민분의 아데닌이니까 해보면 사이토신은 100개고 구아닌도 100개고, 그렇죠? 티민은 5라니까 50, 52 되겠죠. 이렇게 각각의 개수를 구해봤습니다. 자, 천천히 볼까요? 기역은 티민이다. 기역은 티민 맞네요. 자, one에서 구아닌의 개수. One에서 구아닌의 개수가 몇 개입니까? one에서 구아닌의 개수가 90개네요. 90개. 구아닌의 90개. 그리고 2에서 사이토신의 개수는 몇 개입니까? 100개네요. 100개니까 합이 140이 아니고 160이 될 것이고 틀렸습니다. 염기 간의 수소결합의 총 개수. 자, 수소결합의 총 개수니까 이중결합에서 삼중결합을 따져봐야겠죠.
먼저 GC죠. GC가 몇 개 있습니까? GC. GC가 먼저 두 개짜리. 아데닌 티민부터 해봅시다. 두 개짜리가 몇 개 있어요? 60개 있죠? 63 있습니다. 2 곱하기 60 곱하기. 그 다음에 소리값 3개, GC가 3개니까 곱하기 60 하면 총 390이 나와요. 390. 그 다음 두 번째 DNA는 GC, TA. 두 개짜리가 총 50개가 있죠. 50장이니까 50개가 있고. 그 다음에 세 개짜리가 총 100개가 있죠. 100개가 있으니까 400. 10개 차이가 나네요. 1에서가 2에서보다 10개 하셨죠. 390, 400이니까. 맞습니다. 답은 기역 뜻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를 볼게요. 다음 문제는 자리를 좀 해석하는 건데요. 원시 생명체 유전물질은 RNA로 추정돼요. 그 이유가 몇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인 게 RNA는 리보자임이라는 효소 활성이 있습니다. 리보자임이라는 효소 활성이 있어서 촉매작용을 하고 스스로 이제 합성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RNA 기본 구조는 정확하게 유지하여 후손에 전달하는 유전물질은 다음과 같은 취약점을 가지고 있어요. 최초 유전물질은 RNA로 추정이 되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RNA가 유전물질은 DNA다라고 좀 배웠죠. 그리고 왜 RNA가 아니라 DNA로 유전물질이 될 수밖에 없냐라는 거, 그 이유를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두 가지 정도 이야기합니다. pH가 높은 조건에서는 인접한 두 누클레오타이드 사이에 포스포디에스테르 결합이 쉽게 끊어진다라고 얘기했죠. 그 이유는 뭐냐면 RNA는 2번 탄소에 OH기를 갖고 있어요. 하이드록시기를 가지고 있고, 이게 이제 RNA야. DNA는 deoxyribose잖아. 그러니까 2번 탄소에 산소가 없어요. 수소, H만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수소기만. 그래서 OH와 H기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어떤 역할을 하냐면 3번 탄소에서 에스테르 결합이 일어나는데 2번 탄소에 OH를 가지고 있으면 이 OH기가 끼어 들어가서 에스테르 결합을 끊어버려요. 그래서 RNA는 당 골격, 당 이상 골격을 끊어버려서 어떤 단점을 가지고 있죠. pH가 높은 조건에서. 그래서 생물은 DNA를 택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탈아미노 반응이죠. 아미노기가 떨어져 나가는데 대표적으로 우리가 시토신이 우라실로 바뀌게 되는 케이스가 생물체 내에서 자주 일어납니다. 여기 보면 아미노기가 떨어져 나가 탈아미노 돼서 시토신이 우라실로 바뀌게 되는 현상이 자연스럽게 일어납니다. 이걸 탈아미노 반응이라고 하는데, 근데 기본적으로 RNA를 가지고 있는 자기 정보가 우라실이에요. 근데 이제 우라실로 저장되어 있는 정상적인 우라실인지 아니면 시토신이 돌연변이가 일으켜서 우라실로 바뀐 건지 혼돈이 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돌연변이가 발생했을 때 이게 원래 우라실인지 아니면 치환이 돼서 만들어지는 우라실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반면에 DNA는 우라실이 없죠. 우라실이 없고 티민이 존재합니다. 티민이 존재하기 때문에 시토신이 우라실로 바뀌었다고 하더라도 바뀐 그 우라실은 아, 돌연변이에 의해서 바뀐 거구나 라는 걸 금방 찾아내고 돌연변이에서 발생된 우라실을 교정할 수가 있어요. 쉽게 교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두 가지 특정의 어떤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유전물질은 뭐로 저장이 되었더라? 최초 RNA로 추정이 되지만 이런 단점들을 보완, 즉 어떤 포스포디에스터 결합의 어떤 끊어짐을 방지하거나 시토신이 우라실로 바뀌는 어떤 돌연변이의 어떤 혼선을 막기 위해서 생물체들은 DNA를 유전물질로 선택하게 된 겁니다. 자, 이상으로 관련 문제를 풀어봤고요. 자, 이번 시간에서는 DNA의 구조, 핵산의 구조, 그렇죠? 그다음에 왜 유전물질은 DNA가 되어야만 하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상으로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